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SA 계좌 세금 정산 문제, 그리고 만기가 됐을 때 연금저축펀드로 이전, 그리고 건강보험료 인상 문제에 관하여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시청 전 유의사항 잘 읽어보셨죠? 전제가 ISA에서 투자하는 국내 상장 해외 ETF, 예를 들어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 양도차익의 성격은 배당소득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해도 그렇고 ISA 계좌에서 해도 그렇고 연금저축 펀드 계좌에서 해도 성격은 배당소득입니다. 이걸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보험료 인상이 문제될 수 있는 거예요. 종합과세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미리 결론 내리면 세 줄 요약을 하면 건보료 인상 방지를 위하여 직장가입자는 ISA 수익 한도를 2천만 원 이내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2022년부터예요. 2021년까지는 3,400만 원 한도 이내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뭔 소린지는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그리고 지역가입자는 ISA 계좌 내에서 수익 한도를 1천만 원 이내로 맞추는 게 건보료 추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기 시 연금저축 이전을 하면 일단 세금 청산부터 해야 돼요. 9.9% 세금 청산부터 하고 금액의 10%, 이전하는 금액의 10% 또는 최대 300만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이것이 세 줄 요약입니다. 이 관련 기사를 한번 볼까요? 작년 12월 14일 기사네요. 그죠? ISA 계좌에서 120만원 아꼈는데 85만원 토해내야 된다. 건보료로 토해내야 돼요. 세금 120만원 아끼고 건보료로 85만원 토해내야 된다. 건보료 인상안에 ISA 가입자가 분통을 터뜨렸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자, 스탑 버튼 누르시고 쭉 한번 읽어보세요. 이 기사 내용은 지역가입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직장가입자는 따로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스탑 버튼 누르시고 쭉 읽어보셨죠? 자, 스탑 버튼 누르시고 쭉 읽어보시고, 자, 다 읽어보셨죠? 다시 본문으로 가면, 그래서 제가 여러 투자 카페 그리고 낭설이 많아서 역시 건강보험공단 그리고 국세청 그리고 기획재정부에 이런 질의를 했습니다. 자, 1번 질의가 이 답변 원본은 이따 구글 독스로 링크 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요 링크도 요 영상의 원고도 링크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질의 내용이 뭐냐 하면 ISA에서 국내 상장 해외 ETF를 투자하여 원금 1억, 그리고 수익금 2천만원, 도합 1억 2천만원을 연금저축계좌로 이전하면 300만 원은 이제 연말정산 세액공제 추가로 받고 나머지 1억 1,700만 원은 비과세 초과이익 금액으로 간주되어 기타 소득세 16.5% 적용 없이 인출 가능한가? 국세청 답변은 아니다 라고 했어요. 아니다. 이따가 원본에 대한 답변은 구구절절 설명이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이제 제가 주석을 달아가지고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렇게 됐을 때 먼저 세금 정산 9.9%를 하고 이전해야 돼요. 1억 2천만 원 전부가 비과세로 이전되는 게 아니에요. 세금 정산을 하고 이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수익금 2천만 원 중 200만 원은 이제 연봉 5,500만 원 초과자겠죠. 200만 원은 비과세되고 나머지 이제 1,800만 원은 9.9%. 그래서 세금 정산 세금 178만 2천 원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세금 빼고 1억 1,800만 원 이 연금 계좌로 이전되며 이 중 이제 300만 원은 세액공제 받겠죠. 그러면 1억 1,500만 원은 비과세 초과 납입금이 되어 언제든지 인출 가능합니다. 16.5% 기타소득세 적용 안 받아요. 적용이 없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비과세 초과 입금이 되어서 언제든지 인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 1억 2천만 원 중에서 수익금 200만 원은 비과세되고 1,800만 원에 대해서 ISA 본연은 이제 소득세 9.9%를 분리과세 후 ISA 계좌가 아니네요. 연금저축 계좌죠. 연금저축 계좌로 이전되는 것인가? 그렇다. 1번의 답변과 같습니다. 국세청 답변 내용은 구구절절이 규정을 첨부해가지고 복잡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내용 정리해서 제가 이렇게 주석을 달았습니다. 이따가 원본 답변도 링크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2번처럼 이렇게 된다면 2천만 원 전체가 금융소득으로 간주되어 건강보험료 인상에 기여하는가? 그렇다. 그렇다. 단 이제 직장가입자는 2천만 원 초과 금액에 관하여 건강보험료가 추가됩니다. 2022년부터예요. 현재는 직장가입자가 근로소득 외 소득을 얻었을 경우에 건강보험료가 추가되는 그 금액의 한도는 3,400만 원이거든요. 3,400만 원. 자, 건강보험공단의 이 답변을 볼까요? 만약 현재 2021년입니다. 직장가입자가 보수의 소득의 합, 금융, 기타소득, 사업소득, 연금배당 이 3,400만 원을 초과할 시 소득월액 보험료가 부과될 예정이다. 현재입니다. 현재. 이게 2022년 7월부터는 2천만 원으로 낮아져요. 자, 스탑 버튼 누르시고 요 내용 쭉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주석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2021년 현재 ISA에서 보수의 소득 4,400만 원을 얻었다. 요 성격이 금융소득이라 그랬죠. 금융소득. 자, ISA 계좌에서 분리과세되지만 금융소득 종합과세는 되지 않지만 건강보험료 인상의 기초가 되는 수익에는 해당됩니다.
배당소득이 되고 금융소득이 돼요. 그래서 종합과세로 세금을 더 내지는 않지만 건강보험료는 인상됩니다. 추가적으로 납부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1천만 원에 대하여 1천만 원 2021년 현재입니다. 3,400만 원까지는 공제고 1천만 원에 3,400만 원 공제고 그 초과하는 1천만 원에 대하여 건보료가 이 직장가입자의 건보료 요율은 현재 6.67%거든요. 그러면 1천 곱하기 6.67% 해가지고 66만 7천 원이 1년 동안 월 55,583원 부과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 올해 ISA가 만기가 되는 그런 직장가입자라면 3,400만 원 한도 이내로 수익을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2022년 7월부터는 보수의 소득이 3천만 원을 얻었다면 2천만 원 초과, 이제 기본 공제가 2천만 원까지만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2천만 원 초과하는 1천만 원에 대하여는 역시 요 금액만큼 건보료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가입자는 현재 또는 2022년 이후에도 ISA에서 양도 차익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수익을 거둔다면 역시 이거 초과분은 건보료 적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지역가입자는 현재 또는 2022년 이후에도 양도차익 1천만 원 이내에서 수익 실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까 이 대전제가 ISA에서 거래하는 국내 상장 해외 ETF 시세차익은 배당소득세 적용 대상인가? 자, 이 성격이, 시세차익 성격이 배당소득입니다. 배당소득. 그런데 이제 분리과세되며 종합과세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건보료 적용 대상이다. 세금은 부과되지 않지만 건보료 적용 대상이다. 자, 그리고 이제 2023년부터 주식투자, 금융투자소득세가 이제 신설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5천만 원까지 기본 공제해주고, 뭐 이 손익상계는 5년까지인가요? 3년까지인가요? 아무튼 5천만 원 기본 공제에 ISA 계좌도 포함되는가? 이거는 기재부에서 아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증권 계좌에서만 요게 해당되나 봅니다. 5천만 원 기본 공제는. 그리고 이제 5천만 원 기본 공제에 일반 증권 계좌로 이제 투자를 할 때 5천만 원 기본 공제에 국내 상장 해외 ETF도 포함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응답을 했어요. 이거는 자산운용사에 물어봐도 잘 모르겠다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향후에 이제 제도가 확정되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기재부에 대한 이제 기획재정부에 대한 답변 원본은 이렇습니다. 답변 원본이에요. 원본. 쭉 읽어보시면 뭐 특별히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ISA 계좌 내에서 이제 만기 청산 시 세금 문제, 건강보험료 문제를 알아봤습니다. 자, 이 영상의 원고는 요 링크를 따라가시면 되고, 그리고 답변 원본은 요 링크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사본 만들기 해서 가져가셔서 여러분들이 뭐 편집해도 되고 주변 사람들한테 뿌려도 되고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